임설화의 리얼리즘 시작합니다. <laughs>
오랜 세월이라면 오랜 세월이고 짧다면 짧은 기간 동안 그래도 되게 많은 손님을 보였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기억 속에서 꼭 잊지 못하는 손님의 뭐 스토리라든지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.
네. 잊지 못할 손님.
그쵸? 그런 스토리 한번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기억에 남는 사람들이 많죠.
네.
뭐 좀 불쌍하고 가여운 사람도 많고 아쉬운 손님들도 많고. 근데 정말 기억에 남는 손님이 딱 두 가지.
딱 두 가지.
하나는 내가 너무 일구어줘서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서 울거먹고 있는 중이고.
네.
<laughs> 아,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?
아, 그렇게 얘기하셔도 좋아요. 네.
왜? 그냥 그대로 어차피 리얼리즘이잖아요.
네.
그래서 한 분은 너무나도 좀 슬프고 내 가슴에 오랫동안 여운이 좀 남아있는 분이고, 슬픈 얘기를 잠깐 하자면 옛날에 갓신 받았을 때 1년 차 됐을 때 어느 손님이 같이 왔어요.
네. 네.
예약을 하고 같이 오셨는데 이분만 예약을 한 거야. 근데 그분은 친구로 따라오신 분이고, 근데 예약을 안 해서 다음 손님이 있어서 아쉽게도 점을 못 봐줬는데 계속 저도 한 번만 봐주세요, 한 번만 봐주세요, 해주면 없으세요? 계속 물어보길래 딱 한마디를 할머니가 하시더라고. 너 건강 조심해라. 너 병 들어올 거다. 정말 조심해라. 그냥 흐트러 듣지 마라. 하고 이제 인사를 하고 보낸 거야. 보내고 한 3년, 4년, 5년, 6년이 지나고 나서 어느 분이 전화가 왔는데 자기를 기억하니?
네.
손님 너무 많이 봐서 기억을 못한다고 그랬어.
네.
그러니까 자기를 보면 알 것 같대. 자기가 나를 찾으려고 그때는 연화궁이라는 이제 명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설화공주라는 걸 몰랐을 거야, 사람들이. 그분이 누군지를 몰라서 찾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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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가 우연치 않게 이제 유튜브를 봤는데 내가 나왔대. 그래서 찾아온 거야.
네.
찾아왔어. 근데 그분이 딱 와서 하는데 눈물을 흘리면서 하시는 말씀이 자기가 혈액암이 걸렸대.
그 말을 한 이후에
2년 있다가. 그래서 자기가 죽는 거를 안대. 의사도 다 죽는다고 얘기를 했대. 그래서 이미 3개월 남았대, 자기.
아, 이미 시한부 판정을 받으신 거예요?
그래서 여기서 이제 통곡을 하고 우시는 거야. 자기가 그 소리를 듣고 건강검진을 그 다음 해운년에도 받았으면 살았대. 병원을 찾아가고 찾아갔는데 의사의 오진, 주사랑 뭐 약물을 투여할 시간에 넘어서 하고, 그러니까 실험 대상이 됐었던 거야. 왜 그렇게 했냐고 병원을 잘못 찾아갔다고 얘기를 하니까 자기 너무 살고 싶었고 그게 믿겨지지가 않았고, 선생님 저 3개월이라도 죽는다라는 것보단 시한부 인생을 받았고 그리고 저 판정도 받았고 그 시간이 너무 괴롭대. 그래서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고 선생님이 뭘 해주시면 자기가 살 수 있을 수 있는 희망이라도 가지고 죽을 수 있을 것 같아서. 근데 못 해줬어 내가. 명을 이어줄 수 있냐고 물어봤을 때 못 이은다 그랬어. 선생님 저 살 수 있을까요? 하는데 못 살아, 못 살아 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 말이 안 나오는 거야.
안 나오시죠.
그러니까 자기도 왜 말을 못하는지 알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. 갈 때 고통스럽지 말라고. 너무 갈 때 무서워하지 말라고. 이제 그렇게 좀 빌었지. 돌아가셨어. 그래서 그분의 전화번호를 못 지우고 있어. 가끔가다 이제 우리가 손님들 뭐 단체 카톡들을 보내고 하잖아요. 무슨 날 때. 그럴 때 보면 있어. 그 카톡에 있고 아직 전화번호가 있어서 그래서 내가 그분 보면서 그냥 그래도 왕 생각나게서 좋은 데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조금 하죠.